바쁘건 바쁘지 않건 왜 늘 피곤한 걸까? 푹 쉬어도 항상 몸이 무거운 건 왜일까? 휴식은 몸을 쉬게 하는 것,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것만으로는 풀리지 않는 피로가 있다. 뇌의 피로. 미국의 정신치료 전문가 구가야 아키라. 예일대에서 뇌과학을 연구한 그가 멘탈 클리닉을 운영하면서 환자들에게 자주 받았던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뇌가 제대로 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과학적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뇌는 가만히 있어도 지칩니다. 다시 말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뇌는 공회전하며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더라도 휴양지에서 힐링을 하고 오더라도 여전히 피로가 풀리지 않는 여러분들께 최고의 휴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마인드풀니스, 뇌휴식법. 이 휴식법은 특히 애플의 씨이오였던 스티브 잡스가 심취했던 휴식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가 마인드풀니스에 열광했던 이유는 외부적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신의 본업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됐기 때문입니다. 집중력 저하는 잡념에서 비롯됩니다. 이 쓸데없는 잡념을 없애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 마인드풀니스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 무의식적으로 하던 내 행동을 스스로 인지하는 겁니다. 뇌의 모든 피로와 스트레스는 지난 일에 연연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불안해하는 것에서 시작되는데, 그럴 때일수록 지금 여기에 있는 나에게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마인드풀니스의 대표적인 방법은 이겁니다. 호흡에 집중하기. 내 호흡에 진지하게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그럼 알게 될 겁니다. 호흡 하나하나의 깊이와 들숨과 날숨의 온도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요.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생각이 떠오르게 되면 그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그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는 겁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말이죠. 호흡은 의식의 닻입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닻이 있으면 배가 쓸려가지 않듯 잡념으로 마음이 요동치는 순간에는 호흡에만 집중하여 지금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합니다. 현재를 모르는 뇌는 쉽게 지치니까요.
주의 산만, 무기력, 짜증은 뇌가 지쳤다는 신호입니다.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진정한 휴식이 아닙니다. 현재를 의식하는 마음 연습을 하는 것으로 쉽게 지치지 않는 뇌를 만들고 마음 방랑을 멈추어 고도의 집중력을 갖는 것이 mindfulness의 진짜 목적입니다. 뇌의 피로를 풀어주는 mindfulness 호흡법. 기본 자세, 허리를 바르게 펴고 상체는 등받이에 기대지 않는다. 손은 허벅지 위에 둔다. 다리는 꼬지 않고 발바닥을 지면에 붙인다. 눈은 감거나 떠도 상관없다. 눈을 뜰 경우 시선은 이 미터 전방을 바라본다. 몸의 감각을 의식한다. 발바닥과 마루, 엉덩이와 의자, 손과 허벅지가 각각 서로 맞닿는 느낌을 의식한다. 몸이 지구에 당겨지는 중력의 감각을 느껴본다. 호흡을 의식한다. 코를 통과하는 공기, 들숨과 날숨에 따른 가슴, 복부의 움직임, 호흡과 호흡의 틈, 각 호흡의 깊이, 들숨과 날숨의 온도 차이 등 호흡에 관계하는 감각을 의식한다. 잡념이 떠오를 때, 잡념이 떠올랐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호흡에 주의를 집중한다. 잡념은 생기는 것이 당연하므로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는다.